존나 이뻐.
가자.
가자. 야.
네.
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 그쪽 핸드폰 번호 좀 주세요.
네?
번호 달라고요, 번호.
죄송합니다.
아, 뭐 죄송해요. 그냥 번호 좀 주세요.
아, 저 가게 번호가요. 02738에
뭐 하는 거야?
아, 장난하나 지금. 번호 좀 달라고, 번호.
고객님 테이블 번호는 C-6번입니다.
아, 장난하자는 것도 아니고. 아, 번호 달라고.
아, 번호 여기 있습니다.
와, 씨.
와, 재밌네. 아니, 그러니까 지금 나랑 말장난하자는 거죠? 어? 아니, 그깟 번호가 뭐 얼마나 그렇게 비싸다고 말장난하는 거야, 왜? 아니, 그러지 말고. 오늘 나랑 술 한잔 합시다. 어?
아이, 술 먹자.
아, 먹어. 아, 먹어.
아니야, 술 한잔 하라고.
아, 왜 이러세요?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
먹어.
야, 니들 뭐야?
오빠.
아, 뭔데? 남자친구야?
아니, 지금은 아닌데 4년 정도 전에 만났다가 헤어졌어. 성격 차이 때문에. 내가 F인데 얘가 너무 T여가지고 한번 영화를 보러 갔는데 10분 정도 늦었다고 얘가 막 아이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니들 뭐냐고!
아, 그러니까 남자친구는 아닌데 왜 여기서 신경을 쓰고 있냐고. 신경 끄고 꺼져.
니들은 안 되겠다. 따라 나와.
오빠 하지 마.
아우, 야, 따라가자.
아, 하지 마.
어, 따라가자. 아씨.
야, 시간 없으니까 한꺼번에 덤벼라.
오, 멋인데.
야, 니들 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나 태권도 풍띠까 있다는 사람이야. 야, 딱 서. 딱 서. 움직이지 마.
오케이, 오케이.
움직이지 말라고. 거리를 다 재놨잖아. 네가 움직이면 내가 당황한다니까. 자, 다시 서.
아이씨.
야, 움직이지 마. 아유. 아이, 참. 왜 자꾸 움직이냐? 네가 움직이면 내가 당황한다니까. 됐어, 야. 네가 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너는 움직이지 마. 어. 왜 움직이냐?
아, 너 일로 와봐. 뭐하냐, 너?
아니, 자꾸
어? 뭐하냐, 이거. 야, 따라와.
아니, 그게 아니라.
야, 야, 뭐 태권도 뭐 풍? 풍?
아니, 제가 검은 띠까지 딸 수 있었는데 도장이 이사 가가지고.
아이씨, 야, 깝치지 마. 아유,
아, 그만하자. 가자.
어.
아, 아파. 살살해.
진짜 가만 있어봐. 아, 그러니까 싸움도 못하면서 왜 나서고 그래.
야, 내가 싸움 못한다고? 나 고등학교 때 학교에서 나 모르는 사람 없었어. 싸움 잘해가지고.
오빠, 우리 같은 고등학교 나왔잖아.
아, 맞네.
아휴, 진짜 이게 뭐야, 나 때문에 미안하게.
뭐 미안하면은 이따 저녁에 밥이나 사든가.
치. 알았어. 맛있는 거 사줄게.
진짜지? 꼭 사주는 거다.
어.
야, 연락 기다릴게. 어, 알았지? 꼭 연락 줘.
알았어.